이틀치인데 2019년 10월 18일 8차 38일째 42코스 38선 휴게소에서 하조대까지 4.9km를 걷고 11월 4일 9차 39일째는 43코스 하조대에서 수산항까지 9.4km, 총 14.3km를 걸었습니다. 집에서 오고 가는 날이라 많이 못 걸었죠. 이 코스는 바다 풍광을 벗삼아 편하게 북쪽으로 올라가면 되는 길입니다. 500ml 생수 한 병으로 아침 식사를 대신하고 9시쯤 일찍 모텔을 나섰다. 오후에 서울서 볼 일이 있어 발걸음이 급하기 때문이다. 길은 간단하다. 기사문항을 지나 국도를 따라가다가 하조대로 접어들면 된다. 국도변에 설치된 3.1운동 유적탑이 단조로움을 덜어주고 현북면 면사무소를 지나자 곧 하조대가 나온다. 하조대를 해수욕장으로만 알고 있던 터라 그냥 지나치려다 잠깐 보고 가지 하는 마음으로 들어섰는데 풍광이 장난이 아니다. 기암괴석으로 이루어진 바닷가 절벽, 생명 가득한 소나무, 푸른 바다를 등지고 눈부시게 부서지는 하얀 물거품. 그대로가 그림이다. 조선의 개국공신 하륜과 조준이 말년의 은둔에 혁명을 도모한 곳이라 해서 이름을 하조대라 했다는데 경상도 진주가 고향인 하륜과 평양 출신인 조준이 여기에 와서 살았다는 얘기가 신기하기도 하다. 그런데 사람이 평생 한 번 쿠데타 하면 됐지 과연 두 번이나 쿠데타를 하려 했을까? 그보다는 이 마을에 전해 내려온다는 전설에 더 마음이 쏠린다. 옛날 양양군 하조대 인근 마을에 하씨성을 가진 청년이 살았고 이웃 조씨 집안의 딸 둘이 있었다. 모두 혼기가 찬 나이였는데 불행히도 두 자매가 함께 그 청년을 좋아했다. 청년은 둘 중 어느 쪽도 선택할 수 없어 고민하다가 결국 세 사람이 함께 저 세상으로 살자며 하조대 바다에 몸을 던졌다는 애달픈 이야기다. 이런저런 상상의 날개를 펼치며 조용히 기사문 등대를 지키고 있는 등대 카페를 지나 하조대 해변에 이르니 텅 빈 모래밭이 오히려 가슴을 후련하게 만든다. 이제 이른 점심을 챙겨 먹고 서울로 돌아가야겠다. 마지막 날 여행길을 빨리 접으니 끝매듭이 간결해져 기분이 상쾌하다. 역시 끝은 간결할수록 좋다.
이번 걷기는 출발이 다른 때와 다르다. 아내와 다혜가 양양까지 동행해 어제 하루를 같이 뒹굴며 맛집도 찾고 안락함을 누렸으니 말이다. 그러나 거기까지였다. 하조대에서 커피를 마신 후 둘은 차를 운전해 집으로 돌아가고 나는 배낭을 지고 차가 사라진 길을 따라 걸음을 옮겼다. 둘이 나를 배웅한 것인지 내가 그들을 배웅한 것인지 헛갈린다. 하조대에서 수산항까지 가는 길은 7번 국도를 따라가다 샛길로 빠졌다가 양양공항에서 바닷가로 접어들어 계속 올라가면 된다. 걷기에 신경 쓸 일이 없다 보니 올봄에 시작한 유튜브 생각이 머릿속에서 맴돈다. 뜻밖의 어느 날 덥석 손잡은 유튜브 방송. 밤을 하얗게 꼬박 새운 것이 6번이고 컴맹답게 PC와 씩씩거리며 새벽까지 씨름한 것은 셀 수가 없다. 그래서 어찌 되었나? 처음 생각대로 역사의 길을 물어 답을 찾아가고 있는가? 새로움이 구속이 되어 자유와 여유만 잃은 것이 아닐까? 막힘없는 해파랑길 위에 서니 불쑥 드는 생각이다. 문득 다혜에게서 동영상이 날라왔다. 집 가는 길에 잠시 들른 죽도바다의 파도다. 서핑으로 유명한 곳답게 역시 해변으로 밀려들어오는 물결이 장관이다.
오.
상념에 빠져 두어 시간 걸었을까? 자그마한 수산항 마을에 우뚝 솟아 존재감을 뽐내는 네온사인이 눈에 들어온다. 오늘 밤은 저 모텔이다. 동행 고맙습니다. 해열이었습니다.